플레이온 봐.
아, 솔솔 불어오는.
안 나오죠. 예.
울산 갔을 때 못지 않은데요, 형?
그렇지.
오, 좋다.
이 초원을 봐. 그리고 하늘도 너무 높고 천고 마비의 계절이라고 하지.
아,
와, 대박이다.
오.
와. 아우, 야.
야. 아.
천고 마비뽕이란 얘기가 있어.
청고맛, 청고맛뽕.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찌고 뽕은 더 깊어진다.
아.
천고마뽕. 자, 오늘 그 가을 특집을 맞아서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오늘 함께 할 텐데, 가을하면 또 떠오르는 뭐 여러 가지 노래들이 있는데 한번 이어달리기 한번 가볼까? 가을, 영탁.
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대를 기다리다.
그렇지, 그렇지.
네.
민호.
그대만 배터리가 왜 안 나오지?
가을엔 편지를 쓰겠어요.
어. 자, 바로 받아서 채널 아니야.
가을을 남기고 떠난 사람.
아.
어. 옹.
가을 하늘 가을 하늘 고만 높고 구름지.
옹. 공.
아.
그거지.
정답.
아, 자, 우리가 에프포 내가 그 쭉 그 자료 조사를 좀 해보니까 가장 명장면으로 우리 시청자들이 뽑는 게 에, 뽕지 점프.
성공.
아. 재밌었어요.
사랑의 뽕지 점프!
하나, 둘, 셋! 아!
뽕지 점프!
와!
배터리가 말아버렸어.
와! 야! 너무 좋아!
안 돼!
와! 와! 와, 대박이다. 와!
빠져! 뛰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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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때 진솔한 얘기도 엄청 많이 나오고 소원들도 나오는데 오늘 그 중에 소원 하나를 들어주기 위해서 오늘 가을 소풍을 준비를 했다.
뭐지?
여러분이 얘기한 소원들 기억나는 거 있어?
뭐였지?
제발 소원을 얘기해.
영탁이 놀이기구 갔다 왔고, 그 다음에 번지점프 했고, 너 나 울산, 울산.
어, 놀이기구 갔다 왔고 했고 울산 갔다 왔고.
아, 울산 갔다 왔구나.
민호 뭐 얘기했어?
저, 저는 그때 그 코마 상태에서 얘기를 해서 기억이 잘 안 나요.
코마, 코마 상태.
어, 코마 상태.
그래, 그 이해해.
예.
부들부들 떨면서 해가지고 민호가 그때 소원 얘기한 게 뭐냐면 우리 학교 제발
아, 너무 무서워가지고.
여학생들, 여학생들.
남녀공학으로 만들어주세요.
아, 대박이다.
우리 뽕숭아학당이 남녀공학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남녀공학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남자들만 있으면 재미가 없으니까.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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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소원을 오늘 이뤄주시나요?
여러분께 진실을 하나 얘기하겠다. 뽕숭아 학당은 원래 남녀 공학이었다.
와!
원래가 남녀 공학이었어. 원래.
왜 이런 충격적인 사실을 이제서야?
설운도 졸업생이 사랑의 트위스트 때 워낙 그 여학생들 춤바람을 일으켜가지고 그때 갈라진 거야.
아.
그때 이제 남녀로 나눠졌어.
우리 아픈 손가락 서로 아픈 손가락.
어. 그래서 오늘 남녀 공학일 때의 선배들이 우리 후배들을 만나러 직접.
아, 먼저 졸업하신 저희 선배님들께서.
그렇지.
I see trees of green,
누가 그러지? 누구야? 장인정?
red roses too.
아니, 그건 아닌 것 같아.
어린애들인데?
I see them bloom for me.
자, 뽕숭아학당 오늘 가을 소풍 특집 남녀공학 특집 우리의 여학생 하나 둘 셋 하면 나와주세요를 외쳐보자.
아, 너무 궁금하다 근데 진짜.
하나, 둘, 셋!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첫 번째 학생 나와주세요! 어이, 뭐야?
레드카펫, 뭐야? 레드카펫이다.
오늘 레드카펫까지.
레드카펫.
잠깐만.
저 속에, 계, 속에 계신가? 저렇게 수건으로.
속에, 속에 있어요?
여기 속에 계신가?
여기 속에 계신 거예요? 저기요.
자, 이제 나오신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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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와주세요!
아니, 아니, 아니.
아유, 아니구나.
아니, 레전드님 나올 때도 이렇게 안 했는데.